알리 익스프레스 동계 캠핑 감성템 랜턴 추천 세 가지. 이 휴대용 캠핑 LED 셀카 조명 램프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. 삼각대 스탠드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야외에서 바비큐하거나 피크닉 갈 때 친구들과의 셀카 타임에 딱이죠. 배터리 걱정 없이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게다가 알루미늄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캠핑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조명 밝기도 조절 가능해서 분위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좋더라고요. 여름 캠핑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휴대용 텐트 랜턴 램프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이에요. 유에스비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빛을 제공해준답니다. 삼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긴 시간 동안 밝은 조명을 유지해줘서 비상 상황에서도 안심이에요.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고 하이킹 시에도 부담 없어요. 야외 활동할 때 이 랜턴 하나면 완벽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정말 추천합니다. 타카 캠핑 탁상 랜턴 스탠드 랙, 진짜 대박이에요. 이 제품은 캠핑할 때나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분리형이라서 원하는 대로 조절하기도 쉽고 행잉 후크가 있어서 랜턴을 편리하게 걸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기 간편하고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